마침내 1943년 7월 10일 이날 영미연합군 제1진 16만 명은 무사히 시칠리아 섬에 상륙하며 허스키 작전이 시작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열렬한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2차 대전에서 히틀러가 승리할 수 있었던 순간은 무척 많았습니다. 하지만 마치 신의 섭리처럼 운명적으로 히틀러는 승리할 수 있었던 수많은 순간을 마치 모래알이 손에서 빠져나가듯이 놓쳐버리게 됩니다. 이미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했었던 영프연합군의 됭케르크 철수, 작전명 다이나모, 1940년 5월 25일 최소 25만 명 이상의 영국군은 북프랑스에서 모두 다 독일군의 포로가 되거나 전멸당할 처지였습니다. 해변에서 완전히 알보병 상태로 내던져진 이들 영국군. 독일군이 이들을 그냥 고의 영국으로 보내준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 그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구데리안 롬멜의 기갑부대가 그냥 그대로 돌진만 했어도 독일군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퍼펙트 승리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상황. 하지만 히틀러는 기갑부대 정지 명령을 내렸고 25만 명의 영국군은 거의 전부 영국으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전 컨텐츠에서도 여러 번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말하는 것은 아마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영국으로 무사히 탈출했던 영국군 25만 명 중에 영국군 최고의 두뇌 집단과 지휘관들이 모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 중 몇몇을 언급하면 이렇습니다. 3년 후인 1943년 5월 독일 아프리카 군단 잔존 병력 약 34만 명을 모두 포로로 잡으며 아프리카 전역을 최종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될 해롤드 알렉산더 장군. 4년 후인 1944년 6월 노르망디 상륙작전 당시 골드, 주노, 소드 해변에 무사히 상륙하였고 캉 전투 등에서 독일군과 치열하게 싸우게 되는 영국 제2군을 이끌게 되는 뎀프시 장군. 그리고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사막의 여우 롬멜을 격파하게 되는 말이 필요 없는 그 사람, 사막의 쥐 버나드 몽고메리 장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들 모두를 지휘하게 될 영국군 최고의 전략가 앨런브룩 육군 참모총장. 이들 모두는 1940년 5월 25일 덩케르크 해변의 모래밭에서 살기 위해 배를 기다리는 처지였습니다. 만약 이들이 덩케르크에서 모두 포로로 잡혔다면 아마도 이후 영국은 절대로 독일과 싸움을 계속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냥 백기를 들고 항복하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1940년 5월 프랑스 전역 당시 앨런 브룩과 몽고메리와의 일화. 프랑스 전역 당시 앨런 브룩이 목격한 프랑스군과 벨기에군의 상황은 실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 모두가 자신의 나라를 도와주러 온 영국군보다도 더 싸우고 싶은 의욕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당시 영국 제2군단장이었던 앨런 브룩은 자신의 휘하 사단장인 몽고메리 부대를 시찰하는 도중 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몬티, 만약 독일군이 이쪽으로 공격해올 경우 어찌할 작정이요? 만약 독일군이 여기까지 쳐들어온다면 벨기에 사단장을 가둬놓고 제가 전체 부대를 지휘할 생각입니다. 이 말을 들은 앨런 브룩은 지금처럼 아군이 절체절명의 위기상에 빠져 뭔가 행동을 취해야 할 때 몬티는 망설임 없이 행동을 취할 수 있을 것 같군. 이때부터 앨런 브룩은 몽고메리를 눈여겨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몽고메리에 비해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영국 육군참모총장 앨런 브룩. 하지만 앨런 브룩은 연합군 최고의 전략가 중에 전략가였습니다. 다만 앨런 브룩은 상층부에서 대전략을 내는 사람이었기에 몽고메리와 같은 야전사령관에 비해서 잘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1942년은 여러 면에서 2차 세계대전의 승패가 갈리게 되는 분기점 같은 해였습니다. 2차 대전 기간 중 처칠과 앨런 브룩은 절망했던 순간이 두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영국 해군이 일본 해군에게 완패한 후 영국 식민지였던 싱가포르를 일본군에게 뺏겼을 때였습니다. 그때까지 세계 제1위의 해군이라는 자부심이 있었던 영국 해군. 하지만 영국 전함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HMS 리펄스 전함 두 척은 일본군을 막으러 갔다가 일본 해군의 뇌격기 어뢰 공격에 모두 침몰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영국 해군에게 엄청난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1942년 2월 15일 일본군은 오히려 병력수가 영국군보다 훨씬 적었음에도 영국 육군을 굴복시키고 끝내 싱가포르를 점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절망의 순간이 불과 4개월 후에 찾아오게 됩니다. 영국 육군 저항의 상징이라고 불리며 롬멜의 공격에도 끝까지 버텼던 토브룩 항구. 이 항구가 사막의 여우 롬멜의 수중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신출귀몰하는 롬멜의 전술과 그의 끈질긴 열정. 영국군은 롬멜의 에니그마 암호를 해독하고 있었으면서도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주축국인 독일과 일본의 점령 영역은 이때가 최절정기였고 그야말로 주축국의 기세를 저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보였던 시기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영국으로서는 가장 어두웠던 이런 시기에 앨런 브룩은 영국 육군 참모총장을 맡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 있어서 총사령관의 가장 중요한 역할, 과연 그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선순위를 지정하는 것입니다. 어느 곳에 자원을 최우선적으로 투입할 것이냐, 이것을 정하는 것이 최고 지휘관의 가장 중요한 역할. 1941년 12월 영국 육군 참모총장에 취임한 앨런 브룩의 일기. 지금 동부전선에서 히틀러와 스탈린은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다. 현재 독일의 전선은 동부전선 단 한 곳뿐이다. 그래서 독일은 육군의 3분의 1, 공군의 3분의 2를 서부전선에 배치시켜놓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전투 역량을 북아프리카의 롬멜을 먼저 격파하는 데 집중해야만 한다고 나는 확신한다. 북아프리카야말로 가장 전략적으로 중요한 전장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으로는 이탈리아에 대한 공격을 개시하여 이탈리아를 주축국 동맹에서 탈락시켜야 한다. 북프랑스 상륙작전이 급한 것이 아니다. 먼저 유럽 남부의 이탈리아부터 공격해야 한다. 이탈리아를 항복시킨 후 북프랑스에 상륙한다면 독일은 삼면에서 우리를 막아야 할 것이다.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일본이다. 이것이 바로 앨런 브룩의 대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와 처칠 수상의 생각은 앨런 브룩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미국 정부는 진주만의 보복이 더욱 급했습니다. 그래서 북아프리카의 롬멜에 대한 공격보다는 태평양의 일본에 온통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앨런 브룩은 이런 미국을 설득하여 끝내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고야 맙니다. 마셜 장군, 북아프리카의 롬멜을 먼저 쳐야 하오. 북아프리카야말로 가장 전략적인 장소이기 때문이요. 북아프리카를 장악한다면 적은 유럽 남부 해안선 전체를 지키기 위해 동부전선에서 병력을 빼서 배치해야 하는 부담을 안게 될 거요. 다음으로는 앨런 브룩의 보스인 처칠 수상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처칠은 기발하고 창의적인 발상을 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군사 전략가이기 이전에 성질 급한 정치인일 뿐이었습니다. 히틀러가 북쪽에서부터 침략을 했듯이 우리도 북쪽부터 탈환하는 게 어떤가? 그런 의미에서 당장 노르웨이부터 공략을 해 나가야 하지 않겠나? 처칠의 발상 자체는 창의적이었지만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여러 아이디어를 남발했고, 이럴 때마다 앨런 브룩은 간신히 처칠을 저지시키느라 진땀을 빼야 했습니다.
또한 정치인이었던 처칠은 적극적 공격을 주장하며 앨런 브룩을 난처하게 했습니다. 소련의 스탈린은 지금 혼자서 독일과 싸운다고 우리에게 얼마나 불평을 해대는지 아는가? 우리 연합군의 체면이 뭐란 말인가? 대체 언제 프랑스에 상륙할 것인가? 우리도 공격이라는 걸 좀 해보세, 앨런브룩. 각하, 우리가 예행 연습 삼아 추진했던 DF 상륙작전, 그 결과를 보셨겠지요? 완벽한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한 채 일을 벌인다면 또다시 그 꼴이 날 겁니다. 이렇게 앨런 브룩은 적어도 군사적 문제에 있어서는 단 한 발자국도 상관인 처칠에게 양보하지 않았고 성급하게 구는 처칠을 잘 억제시켰습니다. 영국 내에서 처칠 수상을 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 그가 바로 앨런 브룩이다. 이 말은 당시 영국 고위 장군들 사이에서 떠돌던 말이었습니다. 영국에게 앨런 브룩이라는 최고의 전략가가 있었고 그런 전략가가 최고 지도자인 처칠을 컨트롤할 수 있었다는 점은 영국에겐 참으로 행운이었습니다. 전후 처칠 수상의 앨런 브룩에 대한 평가. 앨런 브룩은 그만의 투철한 전략과 치밀한 판단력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난국을 냉철하게 극복한 인물이다. 그리고 앨런 브룩의 처칠에 대한 평가. 처칠은 내가 지금까지 함께 일한 사람 중 가장 까다로운 인물이기는 하나 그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은 이 지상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이라고 생각한다. 앨런 브룩의 전략대로 영국은 롬멜 타도에 올인을 했고 엄청난 국가적 지원을 북아프리카 영국 제8군에 하게 됩니다. 1942년 8월 처칠은 시원찮은 8군 사령관 오친넥을 해임해버리고 보다 공격적이었던 고트 장군을 북아프리카 신임 8군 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그런데 새롭게 임명된 고트 장군은 독일 전투기의 공격으로 8군 사령관으로 임명되자마자 갑자기 전사하게 됩니다. 아, 이거 큰일이구만. 롬멜을 상대할 장군으로 누굴 임명한담? 각하, 제가 봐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 그게 누군가? 바로 몽고메리입니다. 제가 프랑스 전역 당시 군단장이었을 때 데리고 있던 친구입니다. 다혈질이고 고집스럽지만 지금 같은 절박한 상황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싸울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몽고메리 그 사람뿐입니다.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연합군 최초의 승리를 따내게 되는 몽고메리. 그가 이렇게 2차 대전 전쟁사에 전면 등장하게 된 것은 바로 앨런 브룩의 추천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앨런 브룩도 불안했습니다. 압도적 지원을 몬티에게 해주고 있지만 몬티가 롬멜을 이길 수 있을까?
한편 몽고메리가 쌓여가는 군수물자에도 불구하고 가만히 있다고 생각한 처칠은 대체 자네가 추천했던 몽고메리란 자는 지금 뭐라고 있단 말인가? 매일 준비, 준비. 대체 그 자는 전투는 언제 시작한다는 건가? 성질 급한 처칠이 참지 못하고 몽고메리를 윽박지르는 전문을 날리려고 할 때마다 앨런 브룩은 필사적으로 처칠을 막았습니다. 수상각하, 몽고메리는 위에서 뭐라고 하면 오히려 더 반항적이 될 그런 인물입니다. 그냥 맡기고 그를 믿어보십시오. 마침내 1942년 10월 23일 엘 알라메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치열하게 전개된 11일간의 전투에서 드디어 롬멜은 후퇴하였고 몽고메리는 연합군 최초의 승리를 따내게 됩니다. 처칠은 너무나 기뻐하며 영국 전역의 교회와 성당에 종을 울릴 것을 지시하였고 영국은 2차 대전 후 처음으로 축제 분위기에 빠져들었습니다. 이렇게 앨런 브룩의 몽고메리 추천은 대성공을 거둔 셈이었습니다. 몬티, 자네가 완고하고 자신의 고집만 부리며 미국 친구들과 갈등이 많다는 소문이 있네. 조심하도록 하게, 몬티. 알겠습니다, 참모총장 각하. 그 다혈질인 몽고메리조차 앨런 브룩을 만나면 고양이 앞에 쥐처럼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리고 1943년 5월 앨런 브룩의 대전략대로 영미연합군은 북아프리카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지중해를 장악한 채 남부 유럽의 해안 어디든지 상륙할 위치에 서게 된 연합군. 앨런 브룩이 하려고 했던 진정한 전략적 승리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히틀러는 연합군이 발칸반도로 올지, 이탈리아 본토로 올지, 시실리로 올지, 사르데냐 섬으로 올지, 어디로 올지 몰라 전전긍긍하며 상당수 병력을 남부 유럽 방어를 위해 배치해야만 했습니다. 북아프리카 점령 후 앨런 브룩에 의해 연합군의 다음 공격 장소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으로 정해집니다. 그런데 사실 미국은 내심 태평양 전선의 일본군에 더 집중하고 싶었지만 앨런 브룩은 미국을 이렇게 설득했습니다. 지금 독일과 소련은 동부전선의 운명이 달린 전략적인 전투를 눈앞에 두고 있어. 바로 쿠르스크 공세요. 우리 정보에 의하면 1943년 7월 초 독일이 쿠르스크 공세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오. 히틀러는 이 한판의 싸움에 모든 것을 건 것 같소. 이 결정적인 시기를 놓칠 수가 없어. 때문에 지금은 태평양 전선의 일본보다는 유럽의 서부전선에 집중해야 할 시기란 말이오. 시칠리아 섬의 결정적인 공세를 감행한다면 쿠르스크 전투에 올인한 히틀러와 독일군의 집중력을 흩어버릴 수 있을 거요.
마침내 1943년 7월 10일 이날 영미연합군 제1진 16만 명은 무사히 시칠리아 섬에 상륙하며 허스키 작전이 시작됩니다. 불과 5일 전인 1943년 7월 5일 히틀러는 동부전선의 운명을 결정짓는 쿠르스크 전투를 개시한 상태였고 연합군이 시칠리아 섬에 상륙한 그날 쿠르스크 전투는 절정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틀러에게 날아든 영미연합군의 시칠리아 상륙 소식, 만슈타인이 계속 경고해왔고 가장 두려워하던 사태가 바로 이 사태였습니다. 쿠르스크 전투에 있어 가장 큰 변수는 서부전선의 연합군의 동향이다. 총통이 이렇게 쿠르스크 작전을 연기했다가 연합군 공세와 겹치기라도 한다면 큰일인데. 이렇게 앨런 브룩이 강력히 밀어붙인 허스키 작전은 정말로 절묘한 때에 히틀러의 판단을 흐리게 했고 쿠르스크 전투의 승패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히틀러는 쿠르스크 전투 이 한판에 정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연합군의 시칠리아 상륙 소식이 전해지자 히틀러의 전투 의지는 급격하게 식어갔습니다. 유럽 남부로 대규모 연합군이 밀어닥칠 거라는 엄청난 불안감. 앨런 브룩이 노렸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마침내 히틀러는 쿠르스크 전투를 중지시켰고 독일군의 모든 것을 걸고 시작했던 쿠르스크 공세는 피해만 입고 실패로 종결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독일은 걷잡을 수 없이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1942년 10월 엘 알라메인 전투, 그리고 허스키 작전이 벌어진 1943년 7월까지 불과 9개월 만에 2차 대전의 전황은 완전히 변하기 시작하였고 이 대전략을 계획하고 추진되도록 한 사람이 연합군 최고의 전략가라고 불러도 손색없는 앨런 브룩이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